나는 또한 상당히 내성적이다. 눈물과 동정심이 많은 성품 덕분에 스스로 조심하는 강인한 의지도 갖췄다. 나는 아이라 그 이유를 설명할 줄 모르지만 어릴 때부터 환상도 종종 봤다. 예지몽도 강하다. 말투와 표정, 몸짓만으로 상대 마음을 읽어내는 데에도 능통하다. 아니, 그저 보면 저절로 알아챈다는 게 적확하다. 건강한 신체에는 깃들지 않을 희귀한 질병을 연령, 연령대마다 달고 살았으면서 다른 모든 건 정상이니 이른 비를 맞은 고난의 축복이라 할까. 그러다 보니 백신은 단 한 차례도 맞지 않았다. 명목상 기저질환 때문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내키지 않았었다. 왼쪽 청력을 잃고 오른 눈까지 실명위기를 당하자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들에 집중했고 믿게 됐다. 살구나무 가지든 끓는 가마든 현실의 모든 상징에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모든 건 어쩌면 그때부터 시작한 건지 모른다. 열다섯 살 밑바닥까지 다녀온 후 그들 언어로 말하는 일로 평생을 헌신하겠다고 한 뒤 엉뚱하게 악마에게 영혼을 파는 일부터 시작했다. 허무맹랑한 소리지만 지금 내 현존재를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건 그 사건뿐이다. 두 세계가 줄과 멍에로 내 목을 옥죄고 놓지 않아 영혼이 찢어지는 고통을 감당해야만 하는 비참하고 외로운 삶을 이유도 모르고 어린 나이에 자처한 거다. 지금까지 주어진 현실에 순응했지만 정작 자기만족이라는 잿더미에서 뒹구는 가족과 친구들은 이해하지 못했다. 모든 병을 포도주로 채우는 평범하고 안락한, 평안하고 건강한 삶을 즐길 배경을 걷어찼으니. 나조차 그 이유를 그땐 알지 못했으니. 당연한 얘기지만 그럴 때면 참으로 마음속이 슬프고 답답하고 아팠다. 나는 아이라 비참한 삶을 요구받은 이유를 말할 수 없었지만 분명 뜻이, 뜻이 있다는 걸 이제는 믿는다. 굽은 길도 이제는 반드시 돌려야 한다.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면서 각 행위대로 그날을 맞이할 테니.
원 아이드 잭, 지금 내 육체와 현실이 비록 애구 같을지라도 그 부싯돌 같은 굳은, 굳은 얼굴로 블랙아이와 전시한 집단을 능히 이길 준비는 마쳤다. 몇 차례 전쟁과 기근 그리고 전염병이 이미 전 세계를 휩쓸었지만 진흙그릇은 다시 빚으면 된다. 시련은 이겨낼 수 있을 만큼만 찾아온다. 그 시련은 인내를 배우고 마지막 환란을 준비하라는 회복의 진짜 백신이라고 이제는 분명히 믿는다.